안녕하세요 여러분, 쭈장타입니다. 서해에 갑오징어가 출몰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출발한 곳은 태안에 있는 영목항. 처음에는 입질도 없어서 있는지 없는지 구분이 되지 않았는데요. 세 번째 옮긴 포인트에서 갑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같이 동출한 초보 조사님도 손맛을 봐서 다행이었던 이번 출조 실시간 영상을 편집해서 보내드립니다.
이 물이 죽어야 돼요. 무조건. 지금도 아까보다 물이 조금 더 세졌는데. 아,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던지세요. 이렇게. 아, 이거, 이거 말고. 지금, 이거, 이거, 마이크가 여기 있으니까, 예, 이거 하면서 누가 물어보면, 이 글씨 보면 돼요.
예. 예, 마이크 어디? 예. 예. 아, 예. 자. 캐스팅! 어, 얼마 안 날아가네. <laughs> 수심이 얼마나 나와요? 아, 바닥 찍고, 아, 역시, 역시, 우리 지돌님, 지돌님은 확실하시니까. 아, 그러면 미끌릴 것 같은데. 미끌리면은 그, 장타님이, 아유, 왜 그런 식으로 낚시하냐고 하면 또 뭐라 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쉬운 낚시가 아닙니다. 이게, 이게, 이게 갑오징어가. 솔직히 말씀드려 저는 갑오징어를 잡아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오늘 잡겠습니다. 아, 선상은 또 제가 전문 분야죠. 한치를 좀 잡았기 때문에 다섯 마리를.
아, 집에 가고 싶다.
이곳은 바다로 간 배식님이 추천한 자리인데요.
미끄럽진 않죠?
큰 기대 없이 갔는데 여기서 떼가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배식님 냉장고인데 이제 음...
이제 내렸는데 어떻게 돼? 그냥 뒤로 잡아서 끊어요. 어, 지금 살짝 당겼는데 너무 작은데? 야,
바다로 간배시기님이 엄청 얕아도 나올 놈들은 다 나오더라고요 이 자리가.
네, 너무 작아. 근데 당기는 힘이. 왔어, 왔어. 아, 진짜 작다. 여러분들 미치겠네요. 이런 애들이 계속 건드리니까 지금, 예, 보이시죠? 하, 엄청 작네. 그러니까 이게 후킹이 안 되지. 근데 이거보다 큰 애들이 있었다고 했거든요. 일단 조금 더 해볼게요. 아, 지금도 물고 있었는데. 왔어, 왔어, 왔어.
정래영님이 문의용이면 이천오백 방 가야죠.
예. 자, 맛이라도 본다고 하시니까 사이즈.
아, 그건 아니다. 야.
예?
지돌님이 그래도 추갑은 뱅피가 제일 맞는 듯요.
이거 하, 쪄서 한 입에, 한 입에. 예?
네, 여러분. 안 가져가?
아싸님이요.
초보자는 가져가도 돼요. 이런 거. 초보자는. 나, 저는 가져가면 욕먹는데.
바다로감배시기님이 저도 초짜 때 저거 잔뜩 잡아가 라면에 넣어 먹었어요 히읗.
네, 자.
아싸님이 작아도 갑이라고 맞나용 마사장님 키키윽.
너무 작아요. 사람이 그래도 체면이. 아유,
정래영님이 저도 갑이 초짜 때 저거 담아갔어요 기억. 정래영님이 키키윽. 지돌님이 저 사이즈도 놔주기 아쉬울 때가 많습니다.
부터.
여기 와.
야, 그래도 애, 애기들이, 애기들, 오, 히트. 얘, 야, 얘는 좀 크다.
지돌님이 놔주고 나면 갑이 안 잡힘.
얘는 좀 커. 아까 거보다. 이거 봐. 좀 크죠? 꼬레. 아까 거보다 <laughs> 좀 크잖아. 어떻게? 예? 예?
오토매틱님이 장비 소개 점료 몇 수 하셨나요?
네. 소치팝 이칠공이 엘대거든요. 여기 보시면, 네, 소치팝 칠공이 엘대, 이건 연안용이에요. 그러니까 가까운 용, 뽕돌 이 호 이상, 그러니까 삼 호를 던지기가 조금 버거워요. 왜냐면 이제 삼 호부터는 앞에 초리가 먹거든요. 진짜 가까운데 탐색할 때 이제 쓰는 로드. 그리고 릴은 이게 이제 예전에 그 알리에서 가성비로 산 팔백 번 릴인데 엄청 가벼워서 샀는데, 이제 이것도 장타할 때는 이제 아무래도 수풀에 감기는 라인이 많이 감기지 않기 때문에 연안용으로 쓰는 거예요. 그 대신 이게 엄청 가볍거든요. 네, 그리고 합사는 지금 이거 키오타 아마 영 점 육 호일 거예요. 히트. 얘도 조금 통통하거든요. 자, 통통하죠? 네.
오토매틱님이 키키키키윽 저도 같은 거 써요. 저거 쏘가리대인데 쭈장타님이 사용할 때부터 날아서 사는데 갑이 단타용으로 최고입니다. 일제로드 안 부러워요 키읔.
네, 오. 근데 제가 살 때는 진짜 쌌는데 지금 또 비싸더라고요. 저는 한 오만 원 정도 줬, 줬던 것 같거든요. 음, 히트. 아, 이건 너무 작다. 보이시죠? 어떻게 선생으로 인정 가능? 예.
앵그러님이 볼락대로 해도 재밌을 듯.
근데 뭐 여기까지 안 와도 이제 다른 데 잡을 만한 데가 많으니까 이제 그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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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크다 좀.
오토매틱님이 요즘은 여수 목포항보다 좀 더 위에 영목항 태안 쪽이 더 잘 나오나요?
어, 이거, 예, 지금 여기가 빨리 시작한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이 이쪽이 좀 빨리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강홍님이 군산인가요?
아니요. 잡았어요? 아, 한 마리 잡았다네. 아, 오, 잡았어. 오, 나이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제 초보 딱지를 이제,
아니, 저거, 짱타님, 요거 우리 저걸 한번 봅시다.
예.
사이즈를 보시면 누가 기다렸습니까? 여기
아이, 뭘 또, 예?
바다로강배시기님이 축하드려요 마사장님.
한번 봅시다, 진짜로. 이거를, 아니, 아니, 이걸 실시간으로 한번, 이게 뭐, 누가 제일 큽니까?
빨리, 빨리, 지금 시간이 없어. 예. 아, 얘네는 다, 다이에서 그래, 다이에서.
앵그러님이 키키키윽 굉장히 좋아하시넹.
예.
아싸님이 축하드립니다 마사장님.
온 보람이 있어요? 예, 잘 챙겨요.
감사합니다.
토너님이 이렇게 하면 갑이뽕 맞고 가시는 건가요?
예. <laughs> 뽕 맞, 갑이 뽕 맞는다고.
뭐라고, 뭐라고.
뽕 맞았잖아, 지금.
아, 예.
<laughs> 잡아, 지금 처음 잡아본 거야, 지금.
처음 잡아봐.
아싸님이 갑뽕 맞으신 키읔.
그냥 바닥에 걸렸어. 뭐야?
예.
쭉 올렸는데 안 뽑아줘. 그거 걸렸나?
예.
통통한데.
그거는 이제 무게감, 자꾸 이제 버틴 거고.
네, 그래서 딱 올리니까, 어, 뭐, 뭐야?
시절인연님이 먹어야 진짜 갑뽕.
딱 올리니까 묵직해. 아, 이거는 왔다.
음.
바다로강배시기님이 후아 집에 가서 갑이 먹을까 고민되네요 히히으.
히트.
사이즈 있나?
아니, 좀 작아. 이거는 바로 방생 사이즈. 와, 근데 이렇게 작은 애들이 먹물을 무지하게 쏘네요, 지금. 어?
너무 가까이 가서.
그쪽은 물이 세서 안 된다 하던데. 예, 차라리 그냥 요 옆에서 하시는 게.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거기서 초보자분 저한테 오라고 해요. 가르쳐, 가르쳐 줄 테니까. <laughs>
자, 여러분들, 마 사장님한테 갑오징어 낚시를 배우고 싶, 배우고 싶으신 분은 일 번. 예, 아니면 영 번.
바다로강배시기님이 공공공공공. 앵그러님이 영. 바다로강배시기님이 공공공공공공. 바다로강배시기님이 공공공공공공.
아니, 영어 한 번만 하면 되지, 그거를.
아싸님이 공공공공공. 아싸님이 키키키키키키윽. 정래영님이 구독 취소하면 되나요? 덴자님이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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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얘도 좀 커요.
이건 크다.
예. 저기 뭐야, 갑오징어 지금 한, 한 열 마리 정도 잡을, 잡아드릴 테니까, 킹크랩 열 마리, 네?
어, 저, 저.
아싸님이요.
킹크랩 열 마리 준비해요? <laughs>
정래영님이 역시 있으면 무조건 잡으시는 장타님 샷.
네. 몸만 가야 돼요? 네, 아무튼 일단, 전, 어, 히트! 이건, 어, 빠졌어. 아, 오다가 빠졌어.
먹물, 먹물.
네, 저기. 여기 먹물.
덴자님이 홍성 출장 갔다가 가야 돼서요.
음. 네. 이제 좀 있으면 들물인데. 히트.
어, 히터야?
네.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얘는 조금 작으니까 놔줄게요. 아, 보여드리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가라. 딱 입질이 지금 살짝 소강 상태네, 지금.
오, 왔다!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어,
가, 펌프질 하지 말고 감기만 하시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안 맞네. 어, 아씨.
아닌데?
싹 빨아당겨 갔는데.
예, 예, 그때, 예, 그런 게 입질이에요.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로. 어머. 아, 처음 느꼈는데? 아니, 이래 뻔해. 아, 나 깜짝 놀랐어, 순간. 아, 싹 들었는데 그게 안 잡히네. 와, 이거는 대모, 이거는 육십 센티미터짜리야, 진짜로. 아니, 완전 큰데. 아, 나. 이야, 진짜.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가지, 그러니까 입질, 입질 하는
아싸님이 어머 키키키키요.
아, 나 깜짝 놀랐어, 진짜로.
형태가 너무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와.
바다로간배시기님이 마사장님 해피 바이러스 히히읒.
아니, 일, 어떻게 했냐면 입질을, 그게 안 되네. 아니, 느낌이 있네, 확실히.
예, 그러니까 투둑 이게 아니에요.
확 잡아 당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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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둑 아니야. 어, 알아? 어, 느꼈어. 저하고 대화를 하려면, 예를 들어서 일적이다.
예.
진짜 돈이 많지 않으면 내하고 일을 못해.
예.
일을 진짜 잘하지 않아.
히트.
아무 어떻게 히트래. 와.
오, 오, 얘 좀 크다.
아싸님이 키키키읒 배식님 고수셔요.
얘도, 얘도, 에, 깊이.
오케이, keeping.
<laughs> 자, 예, 좀 사이즈가 있네요, 얘는.
어, 그건 좀 있어.
아, 여러분, 방송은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뭐, 조금 더 만, 이제 보려면 만조 전후로 봐야 되는데, 예, 그때까지는 힘들 것 같고, 그래도 멀리까지 탐사 와서 손맛은 봐서 다행이에요. 저는 이제 다음 실시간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늦은 밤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바다로간배시기님이 아싸엠도 좋은 밥 되세요 히읗.
예, 좋은 밤 되십시오, 여러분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